하... 머리 색깔 마음에 안 들어요. 다시 레드로 가야 될 것 같은. 밥 먹니?
어머. <laughs>
밥 먹니?
네. <laughs>
나 탈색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밥 먹어, 밥 먹어.
카메라 꺼진 뒤.
응? 카메라 꺼지면 먹을 거야? <laughs> 카메라 끌게 먹어. 뿌리 안 닿게?
네.
성원이 얼굴 안 나오네?
어, 안 나와도 되는데.
<laughs> 나는 빨간색 해야 되나봐.
<laughs> 빨간색이요?
음, 색깔이 안 어울려. 근데 그레이한 느낌의 색깔이 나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빨간색이 잘 어울리고 하시네.
좀 비비드하거나 원색적으로 가야 되나봐. 뭐 탈색하려고 머리를 일부러 안 감은 건 아니고요. 어차피 두피 안 닿게 하긴 하지만.
머리가 달라붙었어요.
이틀 안 감았어. <laughs> 미안하다. 다음 날이에요. 아, 어제 탈색하고 있는데, 예, 손님이 예약이 잡히는 바람에 탈색만 급하게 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병아리 됐죠, 병아리. 이번에 좀 다른 브랜드의 레드 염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떤 브랜드냐면 이겁니다. 음, 얘는 이제 호유 제품인데, 호유 제품의 일반 베이스 라인이 아니라 약간 톤 컨트롤러 있죠? 네, 조정색. 그 라인 중에 이 레드가 있어요. 구 번. 일본 염모제가 레드 표현이 좀 많이 약하고 아쉽잖아요. 그래서 일본 염모제 중에 레드 표현을 좀 예전에 그런 비비드한 느낌이 나올 수 있는 컬러가 있는지 한번 제가 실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 레드로 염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전에 했던 염색약 같은 경우에는 사사키 있잖아요. 사사키의 그 additional 컬러 톤 컨트롤러인데 걔는 알칼리 염모제라기보다는 약간 매니큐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산화제 섞지 않고 그냥 바로 발라서 염색하는, 대신에 물 빠짐이 너무 심해요. 어, 발라놓고 한 일주일 동안은 땀만 흘려도 이렇게 핏물이 흘러요. <laughs> 그래서 색감은 이쁘나 절대 손님한테 해주긴 좀 힘든, 네, 그런 컬러죠. 특히나 여름에는 이제 땀도 흘리고 하면은 절대 할 수 없는 컬러예요. 샴푸를 할 때마다 물이 어, 어마어마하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호유 제품 레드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색깔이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네. 아, 이따가 또 예약 있어갖고 빨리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런 조정색, 어, tone controller, 뭐 additional color, 아, 말을 한 가지로 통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헷갈려요, 말할 때마다. 뭐 어느 브랜드에서는 호유는 Select Serial이라고 써있고, 뭐 어디선 조정색이라고 얘기하고, 또 어디는 뭐 tone controller, 또 어디서는 additional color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이 말들을 하나를 통일했으면 좋겠는데. 선생님, 그 외국에서는 그 조정색 있잖아요, tone controller.
네.
걔네를 뭐라고 하니?
Additional요.
그냥 걔네는 additional 거의 통일이야?
네, 보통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음. 아, 이게 말할 때마다 뭘로 말해야 될지 헷갈려서, 어, 밥 먹고 있... <laughs> 네, 밥 먹고 있습니다. <laughs> 말할 때마다 헷갈려갖고. Additional color?
네, additional요.
Additional color로 통일을 할까? 약간 좀 있어 보이게 외국 애들이 쓰는 말로?
네.
<laughs> Additional color 이걸로 통일하죠. 이제 앞으로 제가 말할 때는 additional color라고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정색, tone controller 뭐 이런 것들 그냥 additional color라고 얘기를 할게요. 사실 이거 발라주면 돼.
아,
예, 호유 이 퍼센트 산화제랑.
이 퍼센트요?
네.
그냥 비율은 똑같죠?
일 대일
네.
오, 어, 이런 게 시켰어야 되는데.
찍고 있었어.
<laughs> 알았어요?
어. 자, 우선 알칼리 염모제인 거 확인. 빨간색이 아니죠? 직접 염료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호유의 red, 어, additional color.
<laughs> 이제 악센트 넣으신 거예요, 일부러? <laughs> Additional. <laughs>
한국식 영어 보면 additional. <laughs> 어우씨, 어, 깜짝이야. 와, 근데 얼굴 장난 아니다. 그니까 그거 같다, 그거 로보캅.
뭐요? 로보캅 뭔지 몰라요. <laughs> 안 봤어요.
맙소사, 로보캅을 안 봤다니. 자, 그럼 색깔 확인은 좀 이따 하는 걸로. 제 머리 색깔 궁금하시죠? 아, 보이나요? <laughs> 잠시 뒤에 확인해 드릴게요. 아, 아침이라 목이 갔네. 아. 네, 이렇게 염색되었습니다. 색깔 어때요? 이쁜가요? 음. 이 색깔이 근데 어떤 색깔인 것 같아요? 레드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 엄밀히 정확하게 이 색깔을 얘기한다고 하면 레드라기보다는 red orange, 그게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혹시나 하는 마음이었지만 역시나 할까요? 알칼리 염모제로 직접 염료, 즉 뭐 매니큐어 코팅 같은 그런 색깔을 바라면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지금 제 머리색을 자세히 보면 완전히 레드라기보다는 red orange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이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예요. 그 이유는 구 레벨이잖아요. 그쵸? 구 레벨이니까 완전한 red가 아닌 red orange가 나오는 게 당연한 거죠. 지금 여기서 이해가 되신 분도 계실 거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만약 이해가 안 된다고 해도 괜찮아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알면 되는 거니까요. 이걸 설명드리기 위해선 언더컬러라는 걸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이건 염색을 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예요. 그럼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자연모 레벨 밝기, 어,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여지는 밝기의 정도를 스무 단계로 나누는데요. 이걸 언더컬러로 나누면 blue, red, orange, yellow 이렇게 나눠요. 그럼 이 언더컬러가 뭐냐? Under, 즉 모발 안, 어, 이 레벨 안, 우리 눈에 보여주는 이 레벨대 안에, 안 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안 속에서 지배를 하는 색상, 다시 말하면 이 레벨대 안에서 가장 잘 표현이 되는 색상, 이걸 언더컬러라고 얘기해요. 그럼 제가 이번에 염색한 red 색상을 한번 볼까요? 이 부분이죠. 네, 여기 이 안에서 red가 가장 잘 표현돼요. 그런데 이 안에서도 이 중앙 부분, 가운데 부분 칠에서 팔 레벨, 여기가 가장 선명한 red가 표현이 되고요. 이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blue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좀 차가운 느낌으로 버건디한 느낌의 그런 red가 표현돼요. 로레알 육 점 육육 아시죠? 어찌 보면 red 염색의 대명사 같은 그런 놈이죠. 그런데 그냥 선명한 red가 아닌 약간 버건디한 red죠. 그럼 이 위 레벨대로 조금 더 밝게 red를 표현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오렌지한 느낌의 red, 즉 red orange로 표현되겠죠. 제가 red가 선명하게 가장 잘 표현되는 레벨은 칠, 팔 레벨이라고 그랬죠. 그보다 밝은 구 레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렌지 쪽으로 가까워지기 때문에 완전한 red보다 살짝 red한, 오렌지한 느낌의 red가, 네, red orange로 표현된 거죠. 참 쉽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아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아, 그럼 만약 고객님이 오셔서 이렇게 말을 하면 어떻게 할지 생각해보세요. 어, 선생님, 저는 노란 머리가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런데 밝은 머리는 싫어요. 이렇게 말한다면? 언더컬러에 대해서 이해하셨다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네, 판단해 서실 거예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